한번 해보겠습니다. 밸런스 버전. 치터 삼 제일 어려운 거죠. 이게 제일 어려운 거네. 이런 밸런스 페스트니까 이 나쁜 친구지? 딱 봐도 사클로만 이겨보겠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뭐 소수윤이 조금 찍을 순 있죠. 사신 더블하고 사신 더블하고 근데 반응로 사클 하면 어떻게 죠? 그렇지 않아요? 어제 말씀드렸죠. 위에 가스가 빨리 캔다. 잘 모르겠다. 이렇게 돌려보면 돼. 딱 돌려봐도 멀죠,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긴 여기. 역사가 깊은 자유의 날개 때부터 가스통 거리 알아보는데 중요했습니다. 이럴 때는 여긴 여기. command 여기 있다 치면은 여기가 더 가깝죠. 이런 식으로. 십구 대 나오는 일꾼 마당. barrack 짓는 거 여기 상대 미네랄. 사신 여기. 사신 궤도 이거 마당. 딱 내려와서 미네랄 캐고 여기 오면은 거의 사백 거의 다 됩니다. 그죠? 사 대쭈. 아 근데 이렇게 다 했는데 갑자기 밸런스 버전 아닌 거 아니야?
사령부
그럼 이거 제껴지는데. 어 이러면은 더블. 트리플 빌드가 아닐 때는 팩 가스 바로 사. 대군주가 제일 많이 오는 이쪽. 반응로 사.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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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폭탄을 던질 때는 살짝 앞에다가. 그러면 오, 오 뭐야?
Command 완성. 이럴 때 빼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부속 건물
본진 십육 탔으면 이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뭔데? 서클 백이십오, 오십오 맞아요? 왜 이렇게 써? 미쳤냐? 이러면 어떻게 지냐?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오! 오, 뭐가 계속 나와, 형. 아, 형이래. 아, 서클이 계속 나와요. 돈이 계속 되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이렇게 입구에 서플을 이렇게 두 개씩 지어주면 돼. 그래서 얘 서플병. 동룰, 랠리는 서플, 여기 서플에다가 박아놔라. 근데 이거 가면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삼가스 안 파도 되겠다. 가스가 저는 칠십오 원인 줄 알았는데 오십오, 오십, 오십이면은 본진 가스만 해도 돌아가겠는데요, 이거? 오, 오, 오. 어, 아, 이거 어떻게 지냐고. 이거 뭐 게임 아니잖아. 아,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또 필요하잖아. 아, 그러면은 두 번째 완성된 팩에서 기술실을 지어야 돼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삼컴 찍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히드라가 왜 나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돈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 돈이 너무 많이 남아서 이거 뭐 아무거나 해야 되겠는데요? 끝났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부속 건물 완성.
속도 업그레이드 해, 속도 업그레이드. 지치지 마. 나도 이곳에선 여포. 자식아. A 스마트 키 해놔, A 스마트 키 해놔, A 스마트 키. 자식아. 아, 진짜.
부속 건물 완성.
사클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거, 이거, 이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삼등이만 지었는데도 구, 구사클이 계속 찍히는데 안 쉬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스타투 위기. 야, 이거 진짜 사클 이거 스타투 위기 된다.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이백 바퀴, 이백 사클로 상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인구수도 안 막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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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삼 초 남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멈춰봐. 출발. 잭, 잭.
업그레이드 완료.
오, 오, 빨라지는데요? 얘네가 도착할 때쯤 또 나와. 계속 나와요. 쿨 타임은 똑같나? 딜 삼십이 초. A 스마트 키로 어택당. 스타투 위기다. 스타투 위기다 이거. 지지? 지지 친다고 봐줄 거였으면 시작도 안 했어 이 자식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만약에 진다고 해도 이렇게 지는 건 나쁜 게 아닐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아니 근데 공격력 업그레이드도 영향 받는다며. 오. 오. Thank you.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디까지 걸리나 한번 봐야겠다. 아, 사거리가 짧긴 짧아지긴 짧아졌네. 여기까지. 예전에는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때릴 거야, 여기까지. 그죠? 짧긴 한데 이 정도, 오. 야, 그럴싸하긴 하다잉. 스타투 위기다. 아니 이거 이대로 되면 스타투 진짜 위기야. 이거 안 돼. 안 돼. 다시 롤백해. 이거 봐봐요. 스마트키만 눌렀더니 삼백육십이야.